자, 하나님 마음 생각하면서 해볼 거예요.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 쌤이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언제 어디서나 귀를 기울이고 마음 모아서 하나님 말씀을. 자, 찬양해. 찬양 소리가 안 들려요. 나를 구원하신, 그렇지, 우리 하나님께 사랑 가득. 오, 너무 잘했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앉아서 하니까 우리 선생님들 더 예쁘다. 우리 친구들도 너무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자, 이번 주 예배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찾으시는 믿음의 아이 나를 부르시네 사랑의 하나님 예배해요. 진심으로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마음 모아 예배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한 주 동안도 잘 지켜주시고 교회에 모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 잘 왔다고 인사해 주시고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어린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어린이 모두 모여라. 말씀대장 기도 찬양대장 우리는 제일 멋진 예수님의 어린이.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예수님의 어린이 모두 모여라. 나눔 대장 섬김 사랑대장 우리는 제일 멋진 예수님의 어린이.
사도신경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몰랑몰랑 내 마음 찬양드리겠습니다.
몰라 내 마음 두드리는 하나님, 몰라 내 마음 커져가는 사랑이 가득가득 넘쳐, 가득가득 넘쳐, 가득가득 넘쳐. 몰라 몰라 내 마음 두드리는 하나님, 몰라 몰라 내 마음 커져가는 사랑이 가득가득 넘쳐, 가득가득 넘쳐, 가득가득 넘쳐. 몰라 몰라.
시간 기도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멋진 모습으로 주님 제단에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드리고자 합니다. 아버지, 우리 친구들 사랑하여 주시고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름다운 가을 하늘처럼 우리 아이들이 맑고 깨끗한 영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22일 Joyful Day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준비한 친구들 하나님께 데리고 나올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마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음 주에는 정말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큰 잔치가 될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도 친구들 장난치고 싶고 아버지 놀고 싶지만 말씀에 귀 쫑긋 기울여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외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지금 감기로 친구들이 많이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에게도 하루속히 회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다음 주에는 모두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아버지께 드리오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7세 특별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도 나도 찬양해요.
빙글빙글 빙그르르 빙글빙글 빙그르르 소달가죽 헤엄치며 찬양합니다. 빙글빙글 빙그르르 빙글빙글 빙그르르 나도 나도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작은 찬양대 모두 모여 즐겁게 찬양해요. 빙글빙글 빙그르르 빙글빙글 빙그르르 소달가죽 헤엄치며 찬양합니다. 빙글빙글 빙그르르 빙글빙글 빙그르르 나도 나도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찬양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요.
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예수님을 전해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더 큰 목소리로 우리 교회 예수님을 전해요. 네, 오늘은 어떤 성경 말씀일까? 함께 볼까요? 오늘은 빌립보서 1장 말씀이네요. 따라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빌립보서 1장 18절 말씀. 아멘. 아, 좋아요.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눈 운동하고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제일 크게 떠보세요. 눈 제일 크게 뜨고 우리 눈동자 운동을 할 텐데, 자, 위쪽을 먼저 보는 거예요. 위쪽 보세요. 고개는 가만히 있고 목은 가만히 있고, 자, 오른쪽으로 눈동자, 까만색 눈동자가 오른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왼쪽으로, 위로 다 따라하고 있죠? 또 다 하겠습니다. 위로, 이번에 왼쪽으로, 그 다음 아래로, 그 다음 오른쪽으로, 그 다음 위로. 아, 좋아요. 눈 깜빡깜빡. 하나님 말씀 잘 보게 해주세요. 이제 귀 만져주세요. 하나님 말씀 잘 들리게 해주세요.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네, 귀를 좀 당겨주세요. 옆으로 당겨보고 위로도 당기고 밑으로도 당기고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네, 그리고 제가 할렐루야 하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면 돼요? 오, 좋아요. 세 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아멘 하면 돼요. 자, 할렐루야! 한 번 더 할렐루야! 와, 좋아요. 이제 우리 심호흡을 세 번 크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세 번 하겠습니다. 시작. 와, 후 내쉬고 하나님 마음속에 예수님 말씀 담아주세요. 다시 한번 시작.
후 내쉬고 후. 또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들이마시고 이제 내쉬고 후. 네, 좋아요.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교회예요. 교회 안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네요. 그렇죠? 오늘은 이 교회에 한 사람이 선생님처럼 생겼는데 한 사람이 찾아왔어. 누구냐면 문제를 낼게요. 우리나라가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요? 네? 목사님, 또 뭐라고 부를까? 선생님? 어렵지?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선교사님. 네, 우리 교회에도 선교사님을 많이 많이 파송한 교회인데 외국에서 문화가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우리는 선교사님이라고 해요. 이 교회에 유치부 예배를 드리는데 선교사님이 찾아와서 말씀을 전해요. 저는 저기 멀리에 아프리카 같은 곳에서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때로는 저렇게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먹거리도 나눠주고 말씀도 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때로는 힘들 때도 있는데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저에게는 너무너무 기쁜 일이에요. 그래서 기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고 선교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성경에도 보면 진짜 진짜 유명한 선교사님이 한 분 계셔요. 누굴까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헤어스타일이 정말 정말 귀여우신 분이 한 분 계셔요. 자, <laughs> 누구냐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 헤어스타일이 진짜 귀여우신 분이, 그쵸? 자, 사도 바울도 선교사님이에요. 굉장히 많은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뭘 했냐면 예수님을 전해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라고 하며 많은 곳에서 선교 활동을 하셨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어. 유대인들이 싫어해가지고 저 사람 어떻게 하면 말씀을 못 전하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그 나라를 전체를 다스리고 있는 로마 군인이 잡아가도록 로마 군맥이 잡아가서 감옥에 쳐넣어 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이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로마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재판받는 것이 아니라 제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으니까 로마까지 가서 거기에서 재판을 받을게요. 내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저기 로마까지 가서 저는 재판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로마까지 데려다 주세요. 라고 하고 이 군인들과 함께 죄수의 모습으로 로마까지 가는 거예요. 왜요? 복음을 전하려고. 자, 그래서 로마에 짜잔 로마에 도착했어. 로마에 도착해서 어떻게 했냐면 사도 바울이 묵고 있는 집 밖에 못 나가도록 집 밖에서 누가 지키냐면 군인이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려운 말로 가택연금이라고 하는데 집 안에서 못 나가도록 하는 벌을 받고 재판 받기 전까지 집 밖을 못 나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막 찾아와요. 그리고 옆에 지키는 군인에게도 사도 바울이 뭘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믿으셔야 해요. 옆에 있는 자기를 지키는 군인에게도 군인 아저씨, 예수님 믿어야 해요. 예수님이 정말로 군인 아저씨 너무너무 사랑해요. 꼭 믿으세요. 찾아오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계속해서 증거해요. 자, 질문. 사도 바울이 왜 예수님을 이렇게 기쁘게 전했을까요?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쁘게 예수님을 전했을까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좋고 기쁜 것이 예수님이었고 예수님을 전한다는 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제일 기쁜 것을 전하는 거예요. 맛있는 거 있으면 사랑하는 사람 나눠주고 싶은 마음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막 증거해 줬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됐어요. 근데 로마에 이렇게 집에 갇혀 있는데 빌립보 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힘들어하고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무서워해요 라고 하는 소식이 들려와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을까? 편지를 썼어요. 로마에 자기 집에 갇혀 있으면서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가 뭐냐면 빌립보서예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전하는 이야기인데 저 친구 머리카락이 없어졌는데 곧 생길 거예요. 머리카락이. 자, 생겼어요. 자, 여기 편지를 보낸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한번 같이 읽어볼 수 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나는 갇혀 있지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을 전하세요. 라고 사도 바울이 집에 갇혀 있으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이 이 편지를 보고 맞아 맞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을 전해야지 라고 하고 열심히 열심히 말씀을 전했대요. 성경에도 보니까 우리를 그렇게 말씀 전하는 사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가장 먼저는 가족들에게, 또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왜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가장 큰 기쁨이기 때문에 그 기쁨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나눠주면 나눠줄수록 어떻게 될까? 하나님의 나라가 더 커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더 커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그리고 진짜 진짜 중요한 것이 있는데, 말씀을 전할 때 때로는 자기 말씀 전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의기소침해지고 나는 못해, 나는 못해 하는데 그때 누가 있어요? 빌립보 교인 옆에 사도 바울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용기를 북돋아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여러분의 선생님이고 엄마 아빠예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선생님들이 응원해주고 기도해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요? 우리 교회 예수님을 전해요. 다시 한번 힘차게 합니다. 우리 교회 예수님을 전해요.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어디 가든지 예수님을 기쁨으로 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배드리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명의 말씀을 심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또 선교사님들이 말씀을 전하며 그것이 기쁨입니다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놀이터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또 학원에 있든지 유치원에 있든지 어린이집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넓어지고 확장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 그렇게 우리 아이들을 기도로 응원하며 또 사랑으로 섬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선생님들 삶 가운데도 더 놀랍고 크고 비밀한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찬양하고 우리 헌금하겠습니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네, 감사예물 조아라 친구 또 11조 남시은 어린이 드렸습니다. 우리 드린 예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장 기쁘고 즐거운 시간, 예배 시간 나올 때에 하나님 우리 어린 심령들 하나님께 감사 예물, 11조 예물, 주일 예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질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복된 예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삶도 주님께서 받아주신 줄 믿사오니 이 나라와 이 민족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꼭 필요한 하나님 나라의 인재로 무럭무럭 자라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부모님의 자랑거리가 되어지는 유치부 모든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를 섬기는 모든 선생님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도 주님께서 날마다 넘치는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섬기며 나아갈 때에 하늘 상급이 쌓여져 나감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에 있을 조이풀 데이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이 지역에 잃어버린 하나님의 영혼들이 다시금 돌아오는 데에 귀한 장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쁨으로 섬겨나가는 그곳 가운데 풍성한 열매 맺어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사도 바울처럼 또 선교사님들처럼 내가 어떤 곳에 있든지 내 마음속에 가장 큰 기쁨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유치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삶과 그들의 머리 가운데 또 우리 이 포항 땅과 저 북녘 땅까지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수강 선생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짜잔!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어요? 가을 되니까 너희들 점점점 더 멋있어지고 더 예뻐지는 것 같아. 정말 맞아요? 그런 것 같아, 얘들아. 그렇죠? 우리 두구두구두구 우리 애기 있잖아. 선생님 기쁜 소식 전해줄게요. 어떻게 알아요?
아닌데. 선생님 잘 들어봐. 다음 주에 22일 주일날에 우리 Joyful Day라고 축제를 한대. Joyful Day 이렇게. Joyful Day가 어떤 날인지 알아요, 친구들 혹시? 몰라요? 친구들도 다 교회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죠. 근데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가면 예수님을 안 믿는 친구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쵸? 옆에 친구들도 있고 이러는데 이 친구들에게 친구야, 내가 다니는 장성교회에 친구들을 초대한대 이렇게 해서 같이 와서 하나님께 같이 예배도 드리고 재밌는 놀이도 하고 먹기도 하고 이렇게 신나게 한대. 그래서 나이스지. 다음 주에 몇 시에 오냐 하면 9시 30분. 몇 시? 조금 일찍, 그죠? 11시가 아니고 9시 30분에 누구랑 오냐면 그 친구도 데리고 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엄마, 아빠 같이. 다음 주에는요, 딱 하루만 엄마랑 아빠랑 같이 6층으로 오세요. 어디로 온다고요? 6층으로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쭈르륵 올라오면 선생님하고 이렇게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9시 30분까지 누구랑 온다고? 누구랑 온다고? 누구랑 온다고? 아저씨는 데리고 오지 말고 엄마 아빠만 데리고 오세요. 엄마 아빠랑 같이 이렇게 오는 겁니다.
아저씨도 안 믿는 사람 데려오면 안 돼요.
꼭꼭 약속! 약속! 네, 기억하세요. 네? 아니요, 돼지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안 데리고 와도 돼요. 돼지 말고 사람을 데리고 오세요, 친구들아. 자, 네, 그리고
아저씨는 오면 3층에 보내세요.
또 있잖아요.
대기실에 보내세요.
오늘 새 친구가 있대. 오늘 진짜 예쁜 친구인데 6살인데 안수아라는 친구예요. 누구라고? 안수아. 화가 아니고 아. 안수아 친구 나와주세요. 오늘부터 우리 장성교회 예닮 유치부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대요. 이 친구 이제 소망반에서 같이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윤하빈 친구. 하빈이는 한번 왔는데 정말 오랜만에 있잖아요. 우리 예닮 유치부에 나왔대. 우리 하빈이랑 우리 수아랑 만나서 반갑다고 우리 환영해 줍시다.
수아, 자기가 화 그래. 수아. 수아쌤도 수아고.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수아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기쁜 날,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하빈이를
만남을 축하해요.
자, 친구들 박수 좀. 수아야 반가워 인사해주세요. 하빈아 반가워. 자주 자주 봐요. 들어가면 돼요. 예. 네. 자, 다음 선생님들 오늘 12시 50분에 고학년부실에서 우리 조이풀데이 다음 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12시 50분에 이렇게 식사하시고 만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1부 예배를 드립니다. 7시에 예배를 드리시고 유치부실로 오면 되겠습니다.